안녕하세요, 푸드탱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친구와 같이 액괴를 만져볼 거예요. 이 액괴는 슬라임 카페에서 만든 액괴입니다. 이 액괴가 친구 거고 이게 제 액괴인데 한번 만져볼게요. 와, 느낌 너무 좋아요. 잘 보이나요? 잘 보이네요. 음, 제가 이 액괴를 무편집 영상으로 올릴 겁니다. 올려서, 올려서 여러분들 공유해드릴게요. 와! 저기 친구분 말 좀 해주시죠. 마이크.
아, 말하기 싫어요.
<laughs> 와, 대왕 바풍 해볼게요, 여러분. 제가. 이게 대왕 바풍인가? 색이 비슷하죠? 근데 친구께 좀 더 진해 보이죠? 확실히. 음. 슬라임 카페에서 이 선물도 받았답니다.
친구가 이거 다 뺐어요, 이거랑. 만지기 싫다고.
탱글탱글 젤리젤리 퐁당퐁당스럽죠? 자, 여러분, 제가 대왕 바풍을 도전해볼게요. 잠시만요. 많이 벌려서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딱딱해졌어요.
와!
굳었어요.
어이?
바꿔서 만져봐요.
아니에요.
한 번만요. 한 번만.
네. 바꿔서 만질게요.
왜 이래요?
우와! 와, 느낌, 느낌 진짜 좋다.
오.
여기요.
여기요.
제주도 푸른바다 이렇게 돌려줄게요.
아니에요.
뭘?
에메랄드 끼.
네, 에메랄드 이렇게 돌려드릴게요.
님의 깨는 이름이 뭐예요?
저는 그냥 할게요.
<laughs> 이름이 액괴.
음. 여러분, 물을 넣었더니 손에 좀 묻네요. 여러분, 제가 빨대로 한번 불어볼게요. 제 얼굴이 보일 것 같은데?
안 터져.
아.
알아, 알아, 알아.
와. 뭡니까? 층간소음. 와우.
와우, 탱글탱글해.
여러분들 물을 조금 더 추가해볼까요? 그럼 좀 더 젤리 젤리.
저도요.
물 떠오세요! 안녕!